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사랑스러운 강아지들이 코피를 흘릴 때 어떤 이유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강아지의 코피는 생각보다 흔한 현상인데요. 그 원인과 상황에 따라 심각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 강아지의 건강을 위해 신중하게 관찰하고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강아지 코피의 주요 원인. 1. 외상과 부상. 강아지가 놀거나 산책 중에 넘어지거나 다른 동물과 싸우거나 날카로운 물건에 코가 찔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외상으로 인해 코 점막이 손상되면 출혈이 발생할 수 있죠. 예를 들어 강아지가 공원에서 다른 강아지와 뛰어놀다가 나뭇가지에 코를 부딪히거나 집 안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부상을 입을 수 있어요. 이럴 땐 외상 부위를 잘 살펴보고 출혈 정도를 확인해 보세요. 만약 출혈이 심하다면 즉시 동물병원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2. 감염과 염증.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 또는 알레르기 반응이 비점막에 염증을 일으켜 코피가 날 수 있어요. 이럴 경우 재채기, 콧물, 코막힘 같은 증상도 함께 나타날 수 있답니다. 특히 치주염이나 구강 내 질환이 비강으로 염증을 전파시키면 코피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강아지가 잇몸이 붓거나 아프면 그 염증이 비강으로 퍼져 코피를 유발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정기적인 치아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3. 혈액 응고 이상 및 혈액 질환. 강아지의 혈소판 수가 줄거나 혈액 응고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작은 자극에도 코피가 멈추지 않는 심각한 출혈로 이어질 수 있어요. 또한 비강 내 종양이나 폴립이 생기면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니 특히 중장년 이상의 강아지에서는 이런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답니다. 혈액 질환은 종종 눈에 띄지 않게 진행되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매우 중요해요. 만약 강아지가 평소보다 더 피곤해 보이거나 쉽게 멍이 드는 경향이 있다면 즉시 수의사와 상담해야 해요. 코피 발생 시 응급 대처 방법. 코피를 발견하면 1. 강아지를 진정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불안하거나 격하게 움직이면 출혈이 악화될 수 있으니 조용한 환경에서 안정을 취하게 해주세요. 2. 깨끗한 거즈나 천으로 코 주변을 부드럽게 눌러 출혈을 제어해보세요. 하지만 너무 세게 누르거나 코 깊숙이 이물질을 넣는 행동은 피해야 해요. 출혈이 멈추지 않거나 출혈량이 많거나 호흡곤란, 무기력, 잇몸이나 피부에 멍이 생기면 즉시 동물병원에 가야 해요. 병원에서는 혈액검사, 비강 내부 내시경 검사, 엑스레이 혹은 CT 등을 통해 출혈 원인을 정확히 진단합니다. 그리고 항생제 투여, 지혈치료, 필요시 수술적 처치나 종양 제거 같은 전문 치료가 진행됩니다.
예방과 평소 관리 방법. 강아지 코피를 예방하려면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치아 관리가 필수예요. 치주질환은 코피의 흔한 원인 중 하나이므로 어릴 때부터 잇몸과 치아 위생을 철저히 하고 정기적으로 수의사 검진을 통해 구강 상태를 체크해야 해요. 또한 강아지가 안전하게 놀고 산책할 수 있도록 주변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환경 관리를 꾸준히 해야 해요. 예를 들어 집안의 날카로운 물건이나 작은 장난감은 치우고 산책할 때는 안전한 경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알레르기나 감염성 비염 증상이 있을 때는 초기 단계에서 바로 치료하여 만성 염증이나 합병증으로 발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혈액질환이나 종양과 같은 내부 질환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도 정기적인 건강 상태 점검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만약 강아지가 코피를 자주 흘린다면 이는 단순한 증상을 넘어보다 심각한 건강 문제를 반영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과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강아지의 건강을 위한 추가 팁. 영양 관리. 강아지의 식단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쳐요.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을 포함하여 혈액 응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도록 해주세요. 예를 들어 시금치, 브로콜리, 그리고 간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스트레스 관리. 강아지에게 스트레스는 여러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어요. 규칙적인 운동과 놀이 시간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안정된 환경을 제공해주세요. 정기적인 예방접종. 강아지가 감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예방접종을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비염이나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필요한 백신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강아지 코피는 단순한 출혈 현상처럼 보이지만 근본 원인을 찾고 적절한 치료와 예방을 병행하는 것이 반려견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핵심이에요. 이상 행동이나 증상이 계속된다면 지체 말고 동물병원에서 상세 검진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임을 기억하세요.